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노라. 성령으로 이끌림 받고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신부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마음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너희 신랑 예수님을 기뻐하고 날마다 소망하며 너희 마음에 품을지어다. 너희가 이제는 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하나니 너희 영혼이 날로 더욱 새로워지기를 원하노라. 내 앞에 너희 모든 죄를 고하여서 용서 안 받고 아름다운 영혼이 될지어다. 내가 나의 신부들을 바라볼 때에 참으로 흡족해하며 너희를 기뻐하기 원하노라. 너희가 이제는 변화된 아름다운 새 사람을 입고 나와 함께 영원히 교제할 수 있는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를 바라나니 너희가 더욱 힘쓸지니라. 날마다 더욱 새로워지는 아름다운 영혼이 되도록 너희 자신을 힘써 지키며 악으로부터 떠나며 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원하나 육신이 연약하여 죄에 넘어질지라도 좌절하지 말지니라. 속히 내 앞에 나아오면 나의 영원한 보혈로 너희를 씻어줄 것이니 어떠한 죄라도 용서하느니라. 더 늦기 전에, 용서받지 못하기 전에 용서받을지어다. 너희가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느냐? 영원한 나의 사랑이 되기를 원하느냐? 너희가 너희 자신을 사랑하여라.
너희가 죄에 빠지는 것은 멸망으로 가는 것이요. 너희가 선을 행하며 나의 뜻에 순종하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 천국에서 행복할 것이니 너희 영혼을 사랑하여서 죄에 빠지지 말지니라. 죄 가지고서는 나를 만날 수 없으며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나니 힘써 기도하여서 모든 죄를 씻어낼지어다. 너희가 날마다 영적 싸움을 싸워서 이겨야 하리니 지는 자가 되지 말지니라. 참혹한 지옥에 들어가지 말지니라. 영원한 고통 속에서 울부짖지 말지니라. 나는 내 자녀들을 바라볼 때에 참으로 안타깝구나. 내 마음이 찢어지는구나. 이제 곧 간다 하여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죄에 빠져 헤매이는 자녀들이 나를 아프게 하는구나. 너희가 정결하냐? 진정 회개하였느냐? 나의 신부되기 위하여서 준비하고 있느냐? 이제 준비가 완료되어야 할 때인데 아직도 잘 준비되지 못한 영혼들이 많구나. 어찌할꼬, 어찌할꼬. 너희가 언제 변화될 것이냐? 내가 너희를 데려갈 수 있을 것이냐? 자녀들아, 시간이 없다. 깨어라, 울어라. 너희 자신을 잘 살펴보아라. 아직도 얼룩이 묻어있지 않은지 참으로 회개하여야 하리라. 진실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리라. 천국 백성으로 합당한 자들이 되어야 하리라.
나의 신부가 지극히 적구나. 너희가 그 적은 무리에 속할 것이냐? 나의 택함을 받을 것이냐? 준비하여라. 곧 이로다. 샬롬. 아멘.